투자 실패로 인해 얻는 것은 불편하고 아픈 경험일 수 있지만 이러한 경험으로부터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. 실패는 성공을 위한 소중한 교훈을 제공하며 이를 통해 성장하고 더 나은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. 아래는 투자 실패로 얻을 수 있는 것과 그에 따른 시작해야 할 일에 대한 몇 가지 제안입니다. 교훈과 경험. 실패는 소중한 교훈을 제공합니다. 실패한 원인을 분석하고 잘못된 판단이나 전략을 식별하여 미래에 동일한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학습할 수 있습니다. 심리적 강화. 투자 실패는 감정적 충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를 극복하고 투자에 대한 자신감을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실패를 받아들이고 자신을 돌아보며 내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. 재평가와 조정. 실패한 투자 전략이나 방식을 다시 평가하고 조정해야 합니다. 이를 통해 새로운 전략이나 방향을 찾을 수 있습니다. 투자 계획 개선. 실패를 통해 투자 계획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. 위험 관리 방법을 개선하고 다양한 자산 분산을 고려하여 미래의 투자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. 새로운 기회 발견. 실패는 새로운 기회를 찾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. 실패한 투자로부터 배운 교훈을 새로운 기회에 적용하여 더 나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. 자산 다변화. 투자 실패로부터 배운 것을 토대로 자산 다변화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자산 분산을 통해 투자 리스크를 분산시키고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. 투자 실패 후에는 잠시 동안 실패에 대한 감정적 충격을 받을 수 있으나 그 이후에는 얻은 교훈을 토대로 다시 일어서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. 따라서 실패를 성공으로 이끌 수 있는 학습과 성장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.